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좀 잘 인수분해 하면은 뭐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근데 A 빼기 B를 도대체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나? <clears throat> 한번 이렇게 해 볼게요. 여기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로 보고 10A 플러스 25 넘어오면 10으로 잡아서 A 플러스 B는 6이죠. 그죠? A 마이너스 B 10 하고 A 마이너스 1은 0. 갈 데가 없네. 일단 첫 번째 풀이에서 인수분해가 잘 먹히는 문제들은 여기서 답이 거의 나오거든. 일단 안 나왔어요. 이런 풀이들은 일단은 뭐 그냥 패스를 해야 될 것 같고, 이 풀이는 다른 게 뭐가 있을까? 뭐 그냥 눈에 띄는 거는 B가 6 빼기 A라고 해서 여기 첫 번째 힌트에서 이런 걸 찾을 수 있으니까 B 자리에 6 빼기 A를 집어넣어서 A를 찾는 방법도 있을 텐데, 글쎄 과연 나 이거 말고 딴 게 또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빨리 생각나는 거 위주로 먼저 썼어. 15 넘어가면 10이 될 테고요. A제곱 사라지겠죠? 12a 36 마이너스 10a 더하기 10은 제로이니까 2a는 26, a는 13, a가 13이면 b는 마이너스 7 이렇게 해서 13에서 빼기 7을 빼는 걸로. 그럼 20쯤 나오겠죠? 근데 뭔가 더 간단한 계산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눈에 안 보이거든요. 1번에서 했던 게 좀 성공했으면 해가지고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뭘 잘 할 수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. 이렇게 한번 해볼까? A제곱이랑 빼기 10a 25가 갑자기 눈에 들어왔어. 자, a-5의 제곱인 거야. b의 제곱인 거고. 그러면 a-5 플러스 b, a-5 마이너스 b 합차의 공식으로 이 줄로 넘어갈 수 있죠. 이때 a 플러스 b가 6이라 그랬으니까 여긴 1이 되겠어. 그러니까 a-5 빼기 b가 15야. 즉 a 빼기 b가 20이라는 거지. 아, 요거 좋다. 그지? 그래, 쌤 이게 하고 싶었던 거야. 한 차례 시련을 겪었으나 뭐 좋은 약이 됐네요. 3번 같은 걸 생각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. 주황색 부분을 세 개로 묶어서 이렇게 완전한 제곱으로 바꾼 게 핵심 포인트.